먼저 가요. 아. <laughs> 올려, 올려. 아, 올려, 세게 세게. 옆에 지나가는 어선. 다 왔습니다. 김민동 씨, 다 왔어요. 해주세요. 오랜만이네. 어딨노 브라운드? 이거 아니가? 오다 오다 포항 브라운도트까지 와버렸어. 광고 받습니다. <laughs> 광고 받아요. 급하게 방을 예약했는데
안녕하세요.
방이 없어서 제일 좋은 방 받았어요. 어떻게 생각해?
좋은 걸까 나쁜 걸까?
가보면 알겠지.
맞지?
응.
근데 뭐가 좋은 거야? 뭐가 더 좋아진 거야?
아, 오, 괜찮구만.
근데 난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그냥 크기만 커진 거 말고 하나도 없잖아.
원래 근데 크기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좋네. 이쁘네. view가 좋네.
이야, 이거 완전 ocean view네.
굳이 뭐 밖에 나갈 일은 없겠다. 뭐 의자 같은 게 없어서 어차피.
응, 응. 여기는 다시 해봐. 빨리 커튼은 걷어봐요.
짠! 엄청난 view야.
어때요?
View 진짜 좋아.
우리 브라운도트 광고쟁이.
벌써 포항도
돈은 못 받았지만 광고를 받지.
맞지? 벌써 포항도 세 번째 왔다.
이분은 저기 저 해병대다.
가자고.
죽도시장까지 자전거를 타고 갈랍니다. 자전거 탈 줄 알아요?
아, 탈 줄 알지. 내가 광안리에서 탔다고.
예약해봐요. 가봅시다. 출발해요. 민지야, 뒤에 뒤에. 카카오 바이크 타는 여자. 먼저 가요. 오, 풍경 좋다. 카카오 바이크를 타고 죽도시장으로 가는 사람입니다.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죽도시장 가고 있습니다. 아, 죽겠다 지금. 짜증난다. <laughs> 이거 봐봐.
우리는 영일만 친구 야시장을 왔어요. 포항에 오만 대를 다 돌아보는 거야.
같이 다니는
녹아내릴 뻔했어?
어.
봐봐, 이러면 좀 고프로 같지 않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찍으니까 우리 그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야.
조회수의 비결이 이거였어?
이쁘게 찍어야 사람들이 보지.
그대가 찍어줘요.
미안하다. 좀 조용히 있어.
8분. 택시 타면 8분. 자전거 타서 30분.
1시간.
1시간?
30분 걸렸어?
한 30분 넘게 걸렸을걸? 5시 좀 넘어서 나왔나? 하지만 지금 6시 반이네? 1시간. 와, 비주얼 미쳤다. 시장 12시에 10시에 닫던데?
아, 그래?
응. 한번 먹어봐.
어.
어이, 맛있어서 콧구멍 만두 먹방. 만두 한번 보여줘요. 전혀 자세가 안 돼 있네. 맛있어? 빨개졌어.
다 먹었어.
완판. 울산의 맛집 명순원 만두를 완판하고 갑니다. 어디가?
우리 갈 거야. 아, 저녁 때 춥다.
내가 키트택 빌려주길 잘했지?
아우. 어.
귀여워. 입술 빨개졌어.
기름이라고 들어봤어?
만두랑 바꾼 김밥.
응?
만두랑 바꾼 김밥.
그건 아니야.
별로야?
내가 포항까지 올 일이 잘 없는데. 난 너무 슬퍼.
화가 많이 난 김민경 씨.
아, 그렇게 화나진 않아. 저거라도 하나 사가자.
화가 나서 황남 쫀디기를 하나 샀죠. 하지만 튀기지 않은 이
맛없는 맛.
시즈닝이 있어야 맛있는데.
뭐 이게 뭐야?
자전거 타서
죽도시장 가서 건진 거라고는 쫀득이 10,000원.
쫀득이 안 튀긴 거 10,000원.
아, 별로야.
나 이거 사줘.
와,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그 뭐 섞어가지고 뭐 하더라. 그때 보는데.
민둥모.
<laughs>
키 큰 사람은 걸리겠구만. 우리는 작아서 괜찮지. <laughs> 일명 쇼다리 커플이라고 들어봤어? <laughs> 나 이거 사줘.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이야, 배다. 우리 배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사진 찍어줄까?
아니.
왜? 경주에, 아, 이거 포항이잖아. 포항에 와서 경주 시범빵을 먹는 사람들.
경주 시범빵.
먹어봐.
그럴까?
어.
응.
나 계란빵 좋아해.
음. 음. 음.
맛있어?
음. 나 빼도 안 돼?
맛있냐고?
음. 여기 하나 쫀득이도 안 파나?
난 맛있어.
응. 맞네.
여기는 혹시 저희 <laughs> 이보씨 저희 유튜브 조회수가 안 나온 이유가 뭐예요?
이게 뭐예요? 살이 많아서 그렇겠지.
<laughs> 근데 춤추는 거 올려도 돼?
아니. 아, 옷 입어! 입고 갈 거야. <laughs> 빨리 바지 갈아입어.
요즘 유행하는 3단 패션.
근데 요번에 유행하는 게 진짜 거짓말 아니야.
<laughs>
이렇게 겹쳐 이렇게 입는 색깔 그게 유행한다 하더라.
아, 그래요?
그 진짜.
믿어도 돼요?
진짜.
나 환타파이
어, 하나?
근본이지.
하나 이거 먹을래.
두 개. 고깃집 치고 분위기가 좋다, 그지?
4원짜리.
살이 빠지겠어요?
아니. 되게 조용하게 퍼고 있었지 않았어? 나 퍼폭 일부러 안 했는데. 아이 참.
하지만 다 튀어버렸지.
그러니까 이럴 거면 다 퍽퍽했지. 아이 참. 아, 심지어 내 폰에도 튀네. 뭐야?
먹어봅시다.
아니, 이때까지 저거 튄 거 한 번도 안 베렸거든, 옷을. 되게 깔끔하게 잘 입었는데.
날 만나서 또 베리는구만.
결국 다 베렸네.
잘했어.
한 달이면 용케 잘 입었던 거 아니야?
그래, 잘했다. 한번 빠를 때가 됐지. 빨리 먹어봐.
에이, 이제 넣을 때가 다 됐는데.
말장동의 야성을 이길 수 있는지 한번 먹어봐. 또 전쟁 준비하시는구만.
다 익었대?
이상한 패션을 하시고. <laughs> 지금.
대충. 야.
죄송합니다. 이게 계속 누르게 되네. 자리를 옮기든가 해야지. 제주간. 아! 어땠냐고요? 맛없어? <laughs> 역시 마장동 김씨를 이길 사람들은 없지. 금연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침내?
저번에 쳤잖아.
<laughs> 아, 저번에 제대로 안 나왔어. 마침내 금연의 종이 있네. 빨리 금연의 종 치세요. 금연 결심의 종 치라고. <laughs> 금연을 결심한 여자입니다. <laughs> 자, 금연 결심의 종. 금연 결심의 종아 울려라. <laughs> 울려, 울려. 아, 울려. 세게 세게 세게. 아, 세게.
싫어, 너무 싫어.
<laughs> 폭죽을 무서워하는 여자.
우와.
<laughs>
와, 이거 진짜 무서워. 우와.
오, 잘 나온다. 아주 멋있는 영일대 야경. 무서워?